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쌤입니다. 영어성경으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 요한복음 chapter twelve day seven. John chapter twelve verses nineteen through twenty-one. 요한복음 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의미를 알기 전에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읽을 때 눈으로 귀로 따라 읽으면서 어? 이건 이런 의미인가 보다 혹시나 유추할 수 있다면 한번 생각하고 그림 그려보면서 잘 따라와 보세요. So the Pharisees said to one another, "See, this is getting us nowhere. Look how the whole world has gone after him." Now there were some Greeks among those who went up to worship at the festival. They came to Philip, who was from Bethsaida in Galilee, with a request. "Sir," they said, "we would like to see Jesus." 호산나 호산나 부르는 이제 그 장, 다음 장면입니다. 의미를 아는 첫 번째 단추는 어휘 암기예요. 어휘를 먼저 보고 그리고 나서 반드시 문장에 적용할 수 있어야지만 돼요. 이 지금 어휘를 암기할 때 보면은 그냥 어휘지만 계속 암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휘만 암기하는 것도 사실은 큰 도움이 안 되고요. 어휘를 모르는 채 문장을 읽는 것도 사실은 크게 도움이 안 돼요. 두 가지가 사실 합쳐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야 진짜 어휘 저축이 됩니다. 아무리 외워도 잊어버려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걸 어디에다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문장에 적용을 해서 문장 안에서 무슨 의미인지를 알아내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오늘 요 어휘는 좀 봐주세요. 생소해요. 많이 못 봤을 수도 있어요. 효과가 없다, 아무 성과가 없다, 쓸데없다 이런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Get nowhere 그러면 아, 쓸데없네 이런 의미가 되어져 있어요. 요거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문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 절 한 절 의미 한번 살펴볼게요. nineteen, 십구 절이에요. So the Pharisees said to one another. One another는 서로예요. 서로 서로에게 무슨 얘기일까요? 바리새인들이 막 서로 얘기하고 있었다 이런 소리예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 안에서 바리새인들끼리 지금 막 대화가 오고 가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See, 봐라. This is getting us nowhere. 여기에 지금 나왔죠. 그쵸? Get nowhere가 나왔어요. 이런 일이 우리에게 다 쓸데없다. 이런 일이 우리에게 아주 쓸모없는 일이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요 문장 하나를 아예 통째로 외워두는 거 굉장히 권합니다. 제가 요걸 그냥 문장을 통째로 외워두면 This is getting us nowhere. 이것이 우리에게 아주 쓸모없는 일이다. 그냥 이렇게 나중에 써먹을 수가 있어요. 영어로 말할 적에. 자, This is getting us nowhere. 우리에게 쓸모없는 일이 되고 있다. 지금 요게 지금 be ing가 온 것은요. 지금 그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왜 이런 말을 했는지는 앞의 내용을 알고 계셔야지만 돼요. 앞의 내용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만 죽이려고 한 게 아니고 더불어서 나사로까지, 왜냐하면 나사로가 살아난 것 때문에 많이 믿었거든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둘을 다 죽이겠다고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등장하자 사람들이 막 몰려가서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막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뭐 왕으로 오시는 이요, 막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보면서 쓸데없는 일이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죽이려고 계획한 게 다 쓸모없는 일이 될 것 같다, 이런 뜻인 거죠. 자, 그 다음 볼게요. Look how the whole world has gone after him. 제가 이렇게 통째미로 해석을 했어요. 원래 이렇게 끊어보면요. 보아라 똑같아요. See, look 같다고 보면 돼요. 보아라, how the whole world has gone after him. 요걸 그대로 보면 이 how가 참 난감한 의미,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보세요. 온 세계가 그를, 당연히 그는 예수님이겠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고 있어요. 계속해서 따라가고 있어요. I has gone이니까 지금 막 따라가고 있다. 전에부터 따라가고 지금까지도 계속 따르고 있구나. 예수님을 뒤따르고 있다. 어떻게 온 세상이 예수님을 뒤따르고 있다. 좀 이상하죠. 그쵸? 자, 여기에서의 how는요. 감탄문을 만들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아마도 이 문법을 배우신 분들은 이런 거 혹시 기억하실 수도 있어요. 형용사 또는 부사, 주어, 동사. 그러면 뭐뭐뭐 하자니 이렇게요. 그렇고 왜 이런 거 있죠. How beautiful she is. 그녀가 이렇게 아름답다니. 그죠? 이런 것들요. 예, 이런 것들 나타낼 적에 how가 감탄문을 써주는데 이렇게 그냥 평범한 문장으로 와도 감탄문이 될 수 있어요. 항상 형용사 부사가 오고 주어 동사가 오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평범한 문장, 그냥 일반 평서문이 평서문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평범한 문장을요. 느낌표만 하나 딱 붙이면서 앞에 how를 붙이면요. 그렇다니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온 세상이 그를 따르고 있다니 좀 봐봐. 이런 소리요. 봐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고 있잖니. 이런 느낌. 그래서 감탄하는 것처럼 이렇게 마음에 생각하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는요. 어휘도 조금 알아두면 좋은 거, 그리고 how가 감탄문이었다라고 하는 거, 요런 것들 보면서 이제 직독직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So the Pharisees said to one another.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See, 봐라. This is getting us nowhere. 이것이 우리에게 쓸데없는 일이 되고 있다. Look how the whole world has gone after him. 온 세상이 그를 따르고 있는 것 좀 봐라.
이십, 이십 절이에요. Now there were some Greeks. 여기에 there 나온 거는요, 문법적으로 뭐 유도부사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 사실은 해석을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어떤 뭐랄까요? 규칙처럼, 하나의 규칙처럼 그냥 영어로 말하는 습관처럼 이렇게 붙여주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요. There is a cup on the table. 이러면은요, 이게 뭐랑 똑같은 문장이냐면요, 사실은 a cup is on the table. 우리는 사실 이렇게 얘기하죠. 컵 하나가 테이블 위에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영어에서는요, 이렇게 쓰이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그냥 하나의 습관처럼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there는요, 어, 수, 해석을 하지 않아요. 그냥 해석하지 않고 지나가면 돼요. 그냥 뒤에 있는 얘가 뭐가 되는 거냐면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몇몇 그리스인들이 있었다. 성, 성경에는요, 헬라인이라고 돼 있죠. 몇몇 그리스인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해석을 아예 안 하는 거예요. there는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몇몇 그리스인들이 있었다. 뭐뭐 사이에. Those who는요, 뭐뭐 하는 사람들 사이에. Those who 뭐뭐 하는 사람들 사이에 went up to worship. 뭐 하기 위해서 올라왔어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여기는 뭐뭐 하기 위해서 투부정사의 가장 전형적인 쓰임. 예배 드리기 위해서 올라온 사람들 사이에 몇몇 그리스인들이 있었다. At the festival. 언제요? 명절에. 명절에 이제 예배 드리려고 올라오던 몇몇 그리스, 그리스인들이 있었다. 헬라인들이 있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순서대로 가면 되는데 도무지 어디에서 끊어 읽어야 될지 모른다. 이건요, 연습이 좀 필요해요. 가장 많이 끊어 읽는 부분은요, 전치사 앞에서 이런 among, among도 전치사거든요. 그래갖고 전치사 앞가 어떤 모양인지를 우선 알아야지 돼요. 그리고 those who 같은 경우는 사실은 요 앞에서 끊어주는 게 맞아요. 그 사람들 사이에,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해서 those who가 마치 하나인 것처럼 쓰이기 때문에 제가 아까 who 다음에 끊었는데 원래는 관계대명사 앞에서 끊어주면 돼요. 그리고 또 전치사가 있죠? 전치사 앞에서 끊어주면 돼요. 요런 연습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제가 영상을 계속 찍으면서 끊어읽기를 하고 있거든요. 직독직해를 잘 보시고 그것을 연습해 보시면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직독직해 볼게요. Now there were some Greeks. 몇몇 그리스인들이 있었다. Among those who went up to worship. 예배를 드리려고 올라온 사람들 틈에 at the festival. 명절에. 이십일, 이십일 절. They came to Philip. 이제 they는 누구예요? 그리스인들이죠. 아까 앞에서 Greeks, 몇몇 그리스인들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리스인들이 필립, 빌립에게 왔습니다. 우리 성경엔 빌립이라고 돼 있죠. 필립이라고 발음을 해주고 우리 성경엔 빌립이라고 돼 있어요. 빌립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컴마 찍고 who가 왔죠. 당연히 여기에서는요, 빌립밖에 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 빌립은 was from Bethsaida in Galilee. 갈릴리에 있는 벳새다로부터 왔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죠? 이거 왜 가장 많이 회화 배우면 바로 쓰는 거. Where are you From. 그죠? 많이 물어보죠. Where are you from? 어디에서 왔어요? 어디에서 왔냐기보다는 사실 여기는요. 출신이 어디예요? 나라가 어디예요? 어디 사는 사람이에요? 도시가 어디예요? 이런 것들을 물어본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보통 외국에 나가서 Where are you from? 그럼 I'm from Korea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도요. Was from Bethsaida in Galilee 그러면요. 갈릴리 벳새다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건 누구에 대한 설명? 필립에 대한 설명. 빌립은 갈릴리의 벳새다 사람인데 그 빌립에게 왔다. With a request. Request가 뭐죠? 요구, 뭐 요청 이런 의미가 있어요. 요청을 하러 온 거예요. With a request는 요청을 가지고 무슨 뜻일까요? 요청하러, 요청하러 왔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Sir, 선생님. They said, 그들이 말했습니다. We would like to see Jesus. 여기 would like to 하면요. 뭐뭐 하고 싶어 하다 이런 뜻. 회화에서 되게 많이 써요. I would like to drink something. 어, 나 뭐 좀 마시고 싶어요. I would like a, 음, I would like a cup of coffee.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요. I would like to가 되게 많이 사용이 되거든요. 회화에서도 쓰인다고 생각하고 would like to는 뭐뭐 하고 싶어 하다라는 의미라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예수님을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들이 요청하러 온 겁니다. 자, 그러면 싹 지우고 순서대로 관계대명사가 있어도 괜찮아요. 그냥 순서대로 해석하면 됩니다. 직독직 해볼게요. They came to Philip. 그들은 빌립에게 왔습니다. Who was from Bethsaida in Galilee. 빌립은 갈릴리의 벳새다 사람입니다. With a request. 그 사람들이 온 것은 요청하러 온 겁니다. Sir, they said. 선생님, 그들이 말했습니다. We would like to see Jesus. 우리가 예수님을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해석을 막 하다 보면요. 어떤 때는 어, 뭐, 어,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떤 때는 했다 이렇게 하는데 사실 저도 언제 그랬는지 잘 모르는데 같은 <laughs> 말입니다. 자, 이제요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다시 읽을 때는 의미 하나하나 따지고 문법 따지고 어휘 따지는 게 아니고 의미를 머릿속에 그림 그리듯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면서 제가 항상 강조해요. 성경을 읽을 때는요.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지 돼요. 이 말씀을 통해 나에게 주시고 싶은 것은 무엇일까요? 이걸 물으면서 읽어보겠습니다. So the Pharisees said to one another, See, this is getting us nowhere. Look how the whole world has gone after him. Now there were some Greeks among those who went up to worship at the festival. They came to Philip, who was from Bethsaida in Galilee, with a request. Sir, they said, we would like to see Jesus.
저는 요 말씀을 읽으면서요. 일단 첫 번째 바리새인들은요. 이제 드디어 어떤 생각을 하죠? 아, 자신들이 하는 일이 모두 다 헛된 일이구나. 사람들이 모두 다 따르는구나. 여기 보면은 첫 번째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죠. 두 번째 그리스인들은요. 뭐를 하고 싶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아, 이런 사람들이 있구나. 모든 사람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또 그 중에서는 몇몇은 예수님께 직접 와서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 이게 중요한 것이 예수님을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알면 예수님을 따를 수밖에 없거든요. 예수님을 알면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막 찾아올 수밖에 없거든요. 예수님을 찾아서 예수님을 만나면 이제 그 삶은 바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정말 리퀘스트, 막 요청, 누군가에게 가서든지 하여튼 예수님 좀 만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복된 삶이고, 그렇게 되고 나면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들릴 때까지 영어성경 많이 읽어보세요. 혼자서 영어 공부할 때 정말 좋은 방법은요, 많이 읽는 겁니다. 정말 많이 읽는데 그냥 읽는 게 아니고 기초 문법과 어휘를 통해서 일단은 의미를 알고 나서 많이 읽는 거, 요거를 좀 연결하는 연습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뜻이 들릴 때까지 영어 성경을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